대만에서 연봉이 제일 높은 직업 상위 열 개. 대만에서는 직장인 평균 연봉 약 이천오백육십사만 원이고 오십팔만 대만 달러인데, 과연 대만에서 요즘 잘 나가는 티에스엠씨 평균 연봉은 얼마이고 몇 위에 해당될까요? 참고로 우리나라 직장인 평균 연봉은 약 사천이백십사만 원이네요. 십 위 전략 기획자는 연봉 약 오천팔백만 원이고 백삼십만 대만 달러. 구 위 프로젝트 매니저 연봉 약 육천이백만 원이고 백사십만 대만 달러. 팔 위 회계사 연봉 약 육천칠백만 원이고 백오십만 대만 달러. 칠 위 대학 교수 연봉 약 칠천이백만 원이고 백육십만 대만 달러. 육 위 아이티 엔지니어 연봉 약 칠천육백만 원이고 백칠십만 대만 달러. 오 위 변호사 연봉 약 팔천구백만 원이고 이백만 대만 달러. 사 위 의사 연봉 일억 이백만 원이고 이백삼십만 대만 달러. 생각보다 의사는 연봉이 높지 않네요. 삼 위 티에스엠씨 엔지니어 연봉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고 삼백십칠만 대만 달러네요. 대만 직장인 평균 연봉보다 다섯 배 정도 높네요. 이 위 보험계리사 연봉 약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고 삼백이십오만 대만 달러. 대망의 일 위는 항공기 조종사이네요. 연봉 약 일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사백일만 대만 달러. 대만은 다른 나라들과 달리 의사들보다 엔지니어 같은 기술 직업들이 연봉이 높네요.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높은 연봉만 받을 겁니다.